해. 그것도 이뻤어. 이거 봐, 발, 발 굴리는 거. <laughs>
이거 뭐야?
아이고 이뻐라, 이뻐 이뻐 지금.
한복이야.
뒤로 해, 뒤로.
어, 어, 뒤로 해.
한복 같아, 한복.
한복 같지? 이제 걸음마 시켜.
왜 이렇게 많아? 이것도 또 하얀색인데?
어. <laughs> 아유 좋대. 아유, 하율아 좋아?
왜 이렇게 많아?
예, 아주 좋아해.
여기 앉아.
하율아 이제 손 하고 와.
한 사람.
일로 와봐.
노란 띠는 빼라.
저 밖에 나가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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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뒤뜰 밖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
뒤뜰 밖에.
거, 걸음마 해서 와. 걸음마 해서 와. 걸음마.
뒤뜰 밖에 와봐.
응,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걸음마.
보고 싶어, 이거.
걸음마.
뒤뜰.
어, 알았어. 뒤뜰 밖에 갈게. 예, 사진 하나 찍고. 예, 예, 예. 자, 충분히 할머니 옷, 만들은 옷에 어, 또 저쪽으로 가겠대.
나가라고.
이쪽, 오, 아유, 아유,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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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부러진다.
옛날에
할아버지하고 걸어와. 안, 가만히 있기 싫대. 자, 걸어와. <laughs> 어, 그러네. 피 있네. 엄마 보여줘. 얼른 와. 얼른 와. 걸음마. 걸음마 할머니가 해줄게. 자, 자, 걸음마 가자.
엄마, 엄마, 엄마.
내려, 내려줘. 내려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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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빈다고.
가만, 가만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혼자, 혼자 해. 어휴.
내가 할게, 내가 아예 다 나.
<laughs> 아, 얘 좀. 할아버지한테 손을 빼버리면 어떡해, 이 지집애야. <laughs> 할아버지한테 손을 딱 빼버려.
막 막 걸어.
아유, 다 떨어진다.
아이고.
이건 좀 미끄러워, 경사져서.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웃긴다. 완전 패션쇼네. 좋아?
아니 아니, 그거 비어. 하람이도 비었어.
어, 눈, 눈.
아니, 손 빈다, 빈다고 칼처럼.
손 비어.
하율아, 하율아, 플리즈.
손 비어.